안녕하세요. 엑셀이 좋아 편무학입니다. 자, 오늘은 그 컴활실기 이 급, 음, 이 급 실기의 어, 계산 문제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볼까요? 자, 표 이에서 각 학생별로 주민등록번호, 어, 주민등록번호 앞에 여덟 번째 문자가, 주민등록번호 여기 있죠? 주민등록번호 앞에 여덟 번째 문자가 일이거나 삼이면 남자, 이거나 사이면 여자 성별로, 어, 이 성별 요 칸에 기록하도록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사용할 함수는, 어, choose와 mid 함수를 사용하도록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그 choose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choose 함수는, 어, 일단 그 몇 번째를 지정하도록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지정한 값을 반환하도록 다음과 같이 정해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 choose 두 번째 그, 그 이를 입력을 하고 하게 되면은 값 일, 이, 삼 중에 두 번째 값이 리턴이 됩니다. 또는 어, choose 그 다음과 같이 셀 범위를 정할 수도 있는데요. 자, 이 몇 번째 지정한 셀 범위를 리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그 사례를 하나, 사례를 하나 준비했는데 보실까요? 자, 어, 서울에 대한 임의 숫자가 되어 있고요. 뭐 이렇게 부산, 대전이라고 해서, 어, 임의 숫자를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sum 함수와 어, choose 함수를 같이 사용을 해서 여기 부산이라고 하는 셀 범위 여기 있죠? 부산이라고 하는 셀 범위의 숫자를, 어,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 수식 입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음, 아, 합산을 하니까 sum을 입력해야겠죠. 자, sum을 하는데, 어, 부산이죠. choose입니다. 자, choose. 자, 부산은, 어, 이 범위에서, 자, 부산의 범위를 보면 첫 번째, 자, 두 번째 범위가, 어, 부산이 되겠습니다. 해서 여기 그 인덱스가 이 번이 들어가고요. 자, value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서울의 범위를 정하고, 자, 컴마를 치겠습니다. 다시 부산의 범위를 정하고, 세 번째 대전의 범위를 정하고 가로를 닫겠습니다. 자, 그리고 엔터를 치면 육백이십팔이라는 숫자가 나왔습니다. 자, 확인해 볼까요? 자, 육백이십팔, 바로 이, 이 범위의 숫자가 되겠습니다. 어, 자, 보면은 합계 육백이십팔 여기 표시되어 있죠. 자, 이와 같이 choose 함수는, 어, 이와 같은 방법으로, 어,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이번에 그 mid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id 함수.
그러니까 미드 함수는 음, 다음과 같습니다. 어, 는 미드를 치고, 자, 일단 문자열이 나오고요. 자, 이 문자열 중에서 자, 몇 번째부터 몇 글자를 골라낼 것인가, 바로 그 골라낸 수, 문자를 어, 반환하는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미드, 아, 다음과 같이 대한민국이라는 그 문자를 주고요. 세 번째 글자에서 두 글자를 반환하시오라고 정해주면은 세 번째는 민국이 되겠죠. 자, 민국 이렇게 어, 반환을 합니다. 어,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위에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이라고 적었는데요. 자, 앞에 두 글자만 골라내는 어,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자, 미드를 정의하고요. 미드 함수를 사용을 하고, 자, 텍스트가 어디 있나요? 자, 이 셀이죠. 자, 셀을 클릭합니다. 클릭하시고 두 글자, 앞에 두 글자, 자, 첫 번째에서 두 글자 이렇게 입력을 하죠. 자, 어떻습니까? 자, 우리라는 아, 글자 앞에서 두 글자, 전체에서 이 전체에서 두 글자 우리라는 글자만 어, 반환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문제로 들어가 볼까요? 자, 어, 표 이에서, 자, 표 이에서 이 앞에가 주민등록번호, 앞에서 이 주민등록번호가 있는데, 어, 이 주민등록번호에서 여덟 번째 글자를 그 찾아서 그 한 글자가, 한 글자가 일이거나 삼이면 남자, 이거나 사면 여자라고 표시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어, 수식으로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choose 함수를 써서 그 일이거나 삼이면 남자, 이거나 사면 여자라는 어, 수식을 먼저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식은 자, choose 그 편의상 일단 일을 입력하겠습니다. 자, 일이면 뭐라고 그랬죠? 자, 일이면 남자, 그죠? 남자. 자, 두 번째는 뭔가요? 자, 이. 어, 이거나 사면은, 자, 여기 나와있죠. 이거나 사면 여자. 자, 두 번째는 여자가 되겠네요. 자, 여자라고 놓고요. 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남자네요. 자, 남자 놓고요. 자, 네 번째는 여자가 되겠죠. 여자. 가로 닫고, 자, 엔터키에서 일단 이 choose에 관한 그 수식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함수에서 저희가 그 고쳐야 될 부분이 어딘가요? 자, choose 함수에서 숫자, 인덱스 들어가는 부분이죠. 어, 이 choose 함수에서, choose 함수에서 바로 이 인덱스, 이 부분을 뭐로 들어가죠? 바로 이 미드 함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미드 함수로 해서 어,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거 일자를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죠? 미드.
자, mid 함수. 자, mid 함수 어디에서? 어, 주민등록번호 여기가 되겠죠. 여기에서 어, 몇 번째? 여덟 번째에서 여덟 번째 문자가, 그러니까 여덟 번째에서 한 글자죠. 자, 여덟 번째에서 한 글자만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글자가 <clears throat> 일이거나, 자, 일이거나 삼이면 남자, 자, 이거나 삼이면 여자. 자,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자, 일이거나 삼이면 남자, 이거나 삼은 여자, 이렇게 만들었죠. 자, 수식은 완성되어 있고요. 엔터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됐죠? 자, 그 첫 번째 경우에는 어, 여덟 번째에서 첫 번째 글자가 사이죠. 어, 여덟 번째에서 첫 번째 글자가 여기 사. 자, 사자. 사인 경우는 뭐죠? 사인 경우 여자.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작성된 수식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어, 계산문제 이 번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